안녕하세요. 다국공인중개사 대표 이윤주입니다. 오늘 세종의 소리랑 처음으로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에게 세종의 부동산에 대한 세종시 아파트에 대한 많은 정보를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재마을 4단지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2015년도에 입주를 한 아파트이고요, 7사 타입과 8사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오늘은 8사 타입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사 B 타입은 거실이 이렇게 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아주 잘 나오는 구조이고요. 안방 발코니를 거실에서 나갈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B타입의 주방인데요. 여기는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이러한 장이 있습니다. 옆에는 냉장고를 넣으면 되겠죠. 주방은 이렇게 일자형으로 가스레인지가 있고요. 싱크볼 위에 또 보조 주방으로 쓸수 있겠지만 창문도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주방은 달코니는 에어컨 실기실이고요, 세탁실이기도 합니다. 이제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안방에는 여기 파우더룸이 있는데요, 왼쪽에 화장대가 있고요. 안쪽으로 드레스룸에 선반과 행거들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침실 2입니다이 방에도 작지만, 뒷방 이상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옆에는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현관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기업자형으로 신발장이 있습니다. 안으로 도둑을 가보면, 침실 1과 2 사이에 이러한 수납 공간이 또 하나 있어서 우리 집에 보물창고가 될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오면 가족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침실 2입니다. 이 방에도 이렇게 금방이상이 네. 선택되어있습니다.